안녕하세요. ytn 손효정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출마 선언문에서 당원 중심 정당 강조하시면서 여러 방안들 말씀해 주셨는데 최근 당헌당규 개정 과정에서 당원권 확대 취지는 공감하지만 그 방향성은 좀 반대한다는 당내 의견도 좀 많았었잖아요.
네. 네. 네.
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부분이 좀 대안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고 또 민주당이 당원권 확대를 강조하면서 중도 확장성에는 한계가 있다는 거 아니냐라는 지적이 나오는데 이 부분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좋은 질문 감사드립니다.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정당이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생각이 다른 사람들이 모인 무리이기 때문에 당이라고 합니다. 당연히 생각이 다를 수 있죠. 그리고 이 다름의 아주 대표적 케이스는 정말 당원 중심의 정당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당원이 아니라 선출된 원내 국회의원 또는 당 지도부 중심으로 갈 것이냐. 이 논쟁은 아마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이거는 국가 공동체에서 직접 민주주의, 모든 것은 국가 구성원 모두가 함께 직접 결정하는 것이 옳다라는 입장. 그거는 우중정치로 흐를, 포퓰리즘으로 흐를 가능성이 있으니 선택된 소수의 냉철한 의사결정이 더 중요하다. 이런 간접 민주주의, 대의민주주의 주장이 지금까지도 계속 논쟁되어 오는 것처럼 앞으로도 영원히 계속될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가능한 범위 내에서는 국민이 나라의 주인인 것처럼 정당의 주인은 당원이라고 우리가 수없이 말하고 있고, 또 당원이 과거 권위주의 시대의 정당처럼 형식적으로만 존재하던 시대가 아니라 이제는 수십만 또는 더불어민주당처럼 250만 이렇게 이루고 그중에 매달 당비를 부담하는 당원이 124만 명이나 일상적으로 있을 정도의 이런 대중정당에서는 당원 중심성이 좀 더 강화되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세입 중에 국가보조금도 많습니다만 아마 계산해 보시면 1인이 당비를 평균 월 1,000원을 내면 12,000원이고 그 이상을 내는 분도 계시니까 이분들이 최하 125만 명이고 곱하기 12개월에다가 또 선거나 이럴 때 수십만 명이 또 늘어나고 5,000원이 아니라 그 이상으로 내는 분이 상당수 존재한다는 걸 생각해 보면 이 더불어민주당의 세입 중에 당비가 어느 정도 규모일지 아마 대충 계산이 가능하실 겁니다. 사실 더불어민주당은 당원들이 운영을 책임지는 정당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당원들이 과거의 당원들과는 또 다르게 책임의식, 자긍심 이런 것들이 매우 큽니다. 저는 이번 총선의 승리 요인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에 상당 부분을 당원들의 자발성에 좀 도움을 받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당원권 강화에 대해서는 당연히 이견이 있습니다. 저한테도 격렬하게 항의하시거나 도저히 납득할 수 없다라는 분 상당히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건 일종의 문명 발전의 과정에 발생하는 일종의 어쩌면 문명 충돌 현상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거죠. 이해를 할 수 없는 분들도 계십니다. 정당이 국민이 뽑힌 리더가 지도하는, 리드하는 것이지 어떻게 당원들이 다 결정하면 우리는 뭐냐, 위험하지 않냐 이런 생각 많이 하십니다. 근데 그거는 저는 권한의 배분, 역할 배분을 통해서 언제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고 또 앞으로 더불어민주당이 대선에서 지방선거에서 또 앞으로 있을 무수한 선거에서 이기는 길은 당원들이 자발적으로 자긍심을 가지고 책임을 다하는 그렇게 될 때만 우리는 안정적으로 이 선거를 이겨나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끊임없이 논쟁하고 또 끊임없이 설득하고 입장차를 줄여나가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중도 확장 문제에 대한 우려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틀린 말씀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중도의 개념을 어정쩡하거나 중간쯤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중도란 정치적 편향에 따른 판단보다는 합리성과 이익, 여기를 매우 중시하는 그런 영역이라고 생각해요. 정말 나는 무조건 무슨 당, 나는 무슨 지역이니까 나라 팔아먹어도 무슨 당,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뭐 잘못된 거 아니죠. 뭐 그런 입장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고 당이 뭐 중요하냐. 국민과 국가를 위해서 잘하면 거기 지지하고 잘못하면 지지 안 해. 합리성과 또 국익, 국가이익 또는 개인의 삶 이런 거 중시하는 분들이 저는 중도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도의 판단 기준은 저는 합리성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잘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당원, 압도적 다수의 당원의 뜻보다는 소수의 선출된 권력자들이 결정하는 이게 과연 중도 입장에서 어떤 게 바람직할까? 저는 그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결국은 국가나 또는 국민의 입장에서 어떤 게 더 유효하고 또 도움이 되는지가 가장 중요한 중도 확장 기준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당원권 확대 또 당원 중심 정당이 오히려 당의 합리성을 배가할 것이고 그게 오히려 중도를 설득하는 데 더 도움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다음 선거의 승리 요인이 결국 더 많은 당원들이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더 많은 책임의식을 가지고 더 많은 열정을 쏟아내는 것. 이게 저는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발전시키고 또 국가와 국민을 더 나은 미래를 살 수 있게 하는 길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